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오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박원순 어? 거기 장례식장에 조문하지 않겠다. 조문 가지 않겠다. 이렇게 아주 선명하게 밝혔습니다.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가지고 고인의 죽음을 매우 안타까운 마음은 금할 수 없지만 별도의 조문은 하지 않겠다. 안 하기로 했다. 그러면서 이번 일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될 참담한 에? 불행한 일이지만 공무상 사망이 아닌데도 공무상 사망이 아닌데도 공무상 사망이 아닌데도 서울특별시 오일장으로 장례를 치르는 것에 전혀 동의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안 대표는 이 나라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 특히 고위공직자들의 인식과 처신에 대한 깊은 반성과 성찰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때다. 이렇게 뼈 있는 말을 했습니다. 또 미래통합당은 이날 오후까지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박 시장을 조문할 것이라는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해서 오늘 조문 일정은 없다. 이렇게 했, 말을 했습니다. 결국 이런 것입니다. 마음속으로는 다 불행하고 상당히 안 된 일이라고 망자에 대해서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하나의 일종의 예의입니다. 그러면, 그러나 지금 조문 장례식장에 안 가는 이유는 뭐냐? 왜 안 가느냐? 그가 공식이라든가 공무상 어떤 일을 하면서 순직한 게 아니지 않느냐? 여러 가지 문제들을 내포, 내포하면서 지금 공무수행이 아닌 그러한 극단의 선택 결과로 일어난 지금 이 공, 이러한 현상을 두고 어떻게 조문을 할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 안철수의 생각입니다. 결국 지금 상당한 가치 혼돈에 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육이오 전쟁 영웅, 대한민국이라는 것을 건져낸 우리의 오늘의 국가가 존립하게 만든 백선엽 장군이 오늘 영면했지 않습니까? 어제 영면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나라의 대통령부터 시작해가지고 논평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비통한 마음이라든가 우리 국가의 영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멘트가 안 나오고 있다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대통령 조화만 이렇게 보냈다는데 대통령께서 조화를 보낼 일이 아니다. 대한민국을 만드는 제 이렇게 구출해낸 대한민국의 어떤 전쟁 영웅을 갖다가 세계 만방이 전부 다 이렇게 추앙하고 있는 전쟁 영웅을 어떻게 해서 자국 대통령이 제일 먼저 소위 조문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그래도 며칠 안으로 조문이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한편 미래통합당은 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일정을 잡아놓지 않았다. 한, 한편으로는 가기로 했다 이렇게 해놓고 조문하기로 했다 해놓고 일정이 잡힌 게 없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하여튼 어, 지금 상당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공과 사를 엄정하게 가리는 것, 바로 그것이 정의고 공정입니다. 공정과 정의를 갖다가 가장 최고의 가치로 안다고 처음 대통령 취임사에서 말을 했던 대통령 취임사를 한번 기억을 해보십시오. 기회는 평등하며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고 해서 국민이 환호했던 이천십칠 년의 취임사 때 그때를 상기해 보십시오. 대한민국을 위해서 대통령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가 영웅인 백선엽 장군이 어제 별세했습니다. 자, 조문하시는 겁니까? 안 하시는 겁니까? 박원순하고는 그 소위 말해서 장례 자체가 다 완전히 다른, 질적으로 다른 장례의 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공인으로서 대한민국의 국가 원수로서 행할 바 국민들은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